오늘은 칠월 삼십일 수요일에 어, 사도행전 이십육 장. 호산아, 힘들어도, 너무 힘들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훈련을 잘 마쳤으면 좋겠어. 할머니는. 알았지? 십육 장 일 절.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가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의 고발하는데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종, 풍속과 문제를 아시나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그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랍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으로 젊었을 때 생활한 상, 상황의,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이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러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피를, 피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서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그럽 아그립바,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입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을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되 대제사장들에게 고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들을 옥에 가두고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을, 형벌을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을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이 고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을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이 다 땅에 엎드려짐에 내가 소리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 가시채를 뒷발질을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상이냐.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나이까. 주께서 이르신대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너 나타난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 이방인들에게 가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에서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온전히 나의 입술로 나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믿음의 자녀들, 자녀들에게 학업 중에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만남의 축복을 통해 좋은 선생님과 친구들, 사람, 사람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받고 베푸는 복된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 안에서 몸과 마음이 늘 건강하게 해주시고 주어진 모든 환경에 감사하게 하시고 때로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감사할 줄 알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안에서 항상 기도하고 지혜를 주셔서 말씀으로 힘을 얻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의 뜻을 이뤄나갈 수 있는 믿음의 축복을 허락하신 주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호산의 신학박사로 소명의 부흥강사로 사랑의 복음, 복음 가수로 세상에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거부가 되어서 다윗같이 쓰임받는 귀한 가정의 귀한 자녀들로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느 때 있는 때는 나는 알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그리 쓰실 걸 저는 믿고 지금까지 기도해왔으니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호산이가 알오티씨 훈련을 받는 중에 있습니다. 방에 있어도 이렇게 더운 날씨 뜨겁고 우리가 견딜 수 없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것을 치고 입고 아버지 모자 쓰고 아버지 군복을 입고 그 훈련을 받으려면 아버지 인내심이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훈련을 잘 받고 인생의 초점이 되게 도와주고 많은 사람을 품고 안고 업고 아버지 베푸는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 영향력이 많이 나타나 아버지께 영광 돌리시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아버지 훈련을 통해서 정말로 힘이 되고 능력이 돼서 살아가는데 보탬이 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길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힘들고 지칠 때 호산이가 하나님 앞에 소리쳐 부르짖고 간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자. 그때 하나님 나타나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만나면 모든 걸 하나님 앞에 구하고 간구하고 하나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모습을 기억하게 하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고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나사렛 예수의 피로 무지개 속으로 묶음 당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 영광 받아주고 감사가 지속되게도 감사가 꼬리를 물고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